네, 안녕하십니까. 정. 요즘 중국이 되게 조용하죠? 예, 중국이 너무 조용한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렇게 시진핑이든 뭐든 뭐 어나운싱도 많이 하고, 그 이쁘장하게 생긴, 이쁘장하지만 약간 목소리 좀 카랑카랑했던, 그 외무부 대변인도 그렇고 그렇게 많이 나와서, 감나라 배추나라 얘기도 많이 하고, 또 내정 간섭하지 말라네 마네 되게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우리나라 언론이 어느 순간부터 중국 영상을 잘 안 찍어. 네. 그거 느끼셨어요, 안 느끼셨어요? 의도적으로 중국 관련된 보도를 잘 안 하는 거야. 예. 참 보면 언론 노조들이 똘똘 뭉쳐 있어서 이것들이 자기들끼리 또 말이 됐나 봐. 이재명이가 하도 친중 친중 돼 있으니까 이 중국 보도 이런 거 자제해라. 미국 애들이 지금 타겟으로 두고 있다. 와, 이런 줄 또 지시가 내려졌겠지. 그 홍석현 저기가 JTBC 회장이 그 옛날에 제 하고 싶었던 본인이 대권을 잡는 것도 있지만 본인이 주미대사를 하고 싶었잖아요, 되게. 예, 주미대사. 그 사람이 나름대로 되게 재밌는 사람인 게 별것도 아닌 사람인데 본인이 막 되게 막 대권을 욕심내고 뭐 대단한 권력을 뭐 가지려고 하는 뭐 그런 걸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중국, 그 사람이 아마 우리나라 1세대 친중파일걸요? 홍석현이가? 응? 그래, 친중도 하고 뭐 친미도 하고 자기가 이제 뭐 이 한국에서 중국도 잘 알고 미국도 잘 아는 뭐 그런 사람인 것처럼 해가지고 되게 자기가 뭐 어떤 하나의 랜드마크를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 아들은 약간 좀 홍정도라고, 그 아들은 좀 빌빌해, 얘가. 응. 인물은 뭐 어디 기생 오라비처럼 생겨가지고 똑똑해 보이지가 않지. 그게 JTBC가 지금 수익이 잘 안 나잖아요. 뭘 해도 수익이 잘 안 나. 맨날 적자야. 왜? 뭘 아껴 쓰질 않고 이것저것 그냥 사업만 벌리고 안 되는 거 막 하고 책임은 안 지고 그러니까 그런 거지. 사업 똑바로 하는 회사 보면은 뭐가 다른지 아세요? 마이너스 날 일을 안 해, 일단. 그냥 그런 사람들이 보통 마케팅이나 기획 이런 데 좀 인색하긴 한데, 문제는 우리가 마케팅이니 홍보니 기획 이런 것들도 회사가 <laughs> 수익이 나는 한도 내에서 해야지 맨날 적자인데 그런 거 하고 앉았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뭔 회장하고 뭐 하고 이러면요, 항상 그 회사의 주주들은 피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너무 꼰대 마인드인가요?
근데 실제로 현실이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 이 사회의 현실이 그래. 근데 왜 홍보나 기획, 언론에서 그런 사람들 좋게 얘기하냐면, 그래야 자기들한테 광고비 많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제 똥구멍 간지르는 거예요. 젊은 그 회장 아들 뭐 이런 사람들한테, 뭐 재벌 2세, 재벌 3세 이런 사람들이 제일 타겟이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중앙일보, 뭐 JTBC 여기는 제일 원흉이 홍정도가 아니고요, 홍석현이에요. 홍석현. 그 사람이 되게 뭐 본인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중국이든 미국이든 본인이 그 사이에서 뭐 대단한 어떤 일을 하겠다, 그런 어떤 짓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다 청년지망이 있었던 거예요. 중앙일보가 적고라지 할 줄 알고 이미, 응? TV친가 뭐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왜냐 다 싹수가 보이는 거 아니야? 어? 뭔가 친중팔 거 느낌이 딱 든 거야. 응? 이건 진짜 잘 모르겠지. 박정희 대통령에만 아는 얘기겠지만, 박 대통령이 지금 생각해보면은 왜 그렇게 화교들 다 차단하고, 화교들이 왜 중국집인지 아시죠? 즉 취업이 안 돼서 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서 화교에 대한 그 탄압이 얼마나 심했어. 특히 우리나라 지금 부동산 오르는 거 절반 이상은 중국 애들 때문이잖아요. 근데 그건 안 잡고 딴 거 아무리 잡으면 뭐해. 중국 애들은 아무 제재가 없는데. 응? 그러니까 우리가 박정희, 전두환 이럴 때 뭐 집값 오른다고 놀래고 막 이런 거 봤어요. 왜? 그때는 딱 그 포인트를 알기 때문이야. 중국 애들이 그 포인트, 중국 애들은 그냥 얄짤없잖아. 뭔 중국이 어디서 한국에서 투자를 하고 어디서 얘네들이 취업을 하고 돈을 벌어서 떵떵거리고 살아? 라고 하고 아주 그냥 딱 그냥 막아놨는데, 지금 친중파 놈들이 중앙일보든 지금 조선일보도 약간 친중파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죠? 그게 그러니까 이 세대가 바뀌어가면서, 응? 방우영에서 방상훈 가고, 어? 홍석현도 아버지가 홍 뭔데? 아버지가 그래서 이제 홍석현으로 가면서 그 자식들이 이제 갖고 있는 어떤 그 야망 중에서 불필요한 야망, 본인들이 뭔가의 어떤 그 셀럽이 되겠다. 근데 무슨 셀럽이냐? 양쪽을 다 양수를 겸비하는 그런 셀럽이 되겠다. 응? 그런 생각을 하면서 결국은 중국도 뭘 알고 미국도 알고 이런 어떤 뭐 인플루언서가 되겠다는 그런 망상에 사로잡혀가지고 결국은 중국 자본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홀려서 결국은 다 대한민국이 지금 그 친중들에 의해서 엄청 지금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이 뭐 부동산 값도 그렇고, 뭐 선거도 그렇고, 그러니까 참 이런 뭐 그 중국인 선거권 주는 것도 그렇고 이게 다 왜 나왔겠어요? 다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중국 가서 뭔 베네핏을 얻고 뭐 어떤 그 반대급부지 않겠어? 응?
반대급부야. 그러니까 윗사람 몇 명들의 그 베네핏 때문에 국민 전체가 피해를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과단성 있게 딱 끊어낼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바로 박정희라든지 전두환 이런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모르면서 그냥 뭐 독재네 뭐네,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음지에서 또는 그런 데서 어떻게 보면 해왔던 얘기, 그 일들은 잘 모르고 그냥 뭐 방송에서 얘기 나오는 것들만 출입 있는, 방송도 다 그냥 거짓말이야. 그러니까. 응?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하니까 독재 그 권력에서 본인들이 막 그런 거짓 뉴스 만들고 이런 거 못하게 하니까 그 거짓 뉴스 같은 걸 안 만들면 걔네들이 별로 이렇게 자리매김이 없잖아요. 뭐 이렇게 화끈한 거, 뭐 이렇게 그런 걸 자꾸 얘기해줘야 저기 뭐 어디 특종이다, 조선일보 특종이다, 뭐 중앙일보 특종 이렇게 되는데 그런 걸 못하니까 언론이 별로 이렇게 힘을 못 쓰고, 뭐 걔네들이 하는 거나 뭐 KBS에서 방송이랑 똑같으니까 별로 뭐 그렇게 의존을 안 하는 거야, 걔네들한테. 응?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하나하나도 결국은 우리가 언론 재벌, 응? 이런 데서 놀아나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들이 언론 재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놀아나기 때문에 그 언론 재벌들 중에 대부분이 친중 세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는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미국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 트럼프가 뭔 얘기하면은 CNN이나 그 뉴욕타임즈 이런 애들이 계속 뭐 거짓 뉴스 한다고 막 트럼프가 막 공분을 하잖아요. 아, 트럼프가 바보예요? 없는 얘기를 하게? 우파는 딴 건 몰라도 없는 얘기는 안 하잖아. 네. 아, 그러니까 우파지. 뭐 없는 얘기 안 해가지고 손해보니까 우파 아니에요. 거짓 뉴스 했으면 우파가 왜 손해를 봐? 어? 아님 말고식으로 하면 왜 손해보냐고. 아님 말고식은 좌파들 아니야, 맨날. 트럼프가 하는 얘기는 내가 봤을 때 하나도 거짓이 없을 거야. 응. 하나도 거짓이 없어요. 지금 미국도 좀먹는 게, 미국을 좀먹는 게 그 좌파 언론이잖아. 우리가 좌파네 우파네 이런 걸 제가 왜 말을 하냐면, 기본적으로 그 좌파 언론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의 그 사람들이 어디서 베네핏을 얻냐면 결국은 지금까지 중국에서 베네핏을 얻었다고요. 응? 왜? 그 오바마나 그 이전 우리 트럼프가 들어오기 전에 그때까지 미국을 주름 잡았던 어떤 그 산업들이 대부분 다 IT네, 페이스북이네, 구글이네, 뭐 애플이네 이런 데가 중국에 엄청난 이익을 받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애들한테 들어오는 돈들이 다 뭐 어디 관시 중국 그 관료들하고 다 이렇게 연관돼 가지고 같이 잘해먹고 이런 애들이 갑자기 이제 트럼프가 되면서 들어왔던 돈들이 안 들어오고 이러니까 환장하는 거예요. 환장해.
응? 그게 결국 다 돈 문제인 거야. 우리가 뭐 이렇게 이걸 뭐 대단한 이념이네 뭐네 그런 생각할 필요 없어요. 다 돈 문제야. 응? 그러니까 지금 좌파 언론, 미국 좌파 언론들도 결국 돈줄이 막히고 예전엔 잘 살았는데 지금 괜히 그게 거기에 또 관련되어 있던 중국 파냐 친중 인사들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계속 그 기사라든지 언론의 그 기자들 이런 사람들도 다 그런 친중 관련된 기자들만 다 뽑은 거고, 그러다 보면 친중이면 당연히 또 뭐겠어요? 친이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막 다 때려 부셨는데도 안 때려 부셨다 그러고, 어? 지금 능력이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걔네들이 미쳤어? 어? 핵무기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 핵무기 그게 다 파괴됐으니까 지들이, 휴전을 하지. 걔네들이 휴전할 놈들이에요? 어? 아니, 그러니까, 하늘에서 해가 지고 있는데도 밤이 안 왔, 해가 지고 있는데도 밤이 안 왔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밤이라는 걸 증명을 하라는 거야. 해가 없는데, 어? 해가 없다고 꼭 밤이냐? 응? 해가 없다고 밤이냐고 얘기할 수 있는 증명하라는 거야. 어? 그럼 트럼프가, 아니, 해가 떨어졌으면 밤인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좌파 언론들이, 아니, 해가 떨어졌다고 밤이라고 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딨냐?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 그래야 돼, 그걸? 응? 응? 그걸 뭐라 그래야 되는 거야. 그 우리가 옛날에 뭐 지록이마란 말도 있고, 참 별말, 참 말, 응? 노루를 가지고 말이라고 뭐 지목했다 옛날 뭐 그런 얘기도 있는 것처럼, 이게 언론들 무서워가지고 바른 말을 해도 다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돼버리는 거고, 응? 그리고 사실 뭐 제가 어저께도 부정선거 얘기도 했지만 짜증나고 해서 제가 얘기를 안 하지만, 아니 우리는 난 짜증난다고 얘기를 안 하는 거지 뭐 공중파는 <laughs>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미주 중앙일보는 얘기를 했더만, 국제선거감시단이 한국선거 부정선거라고 얘기한 거를 미주 중앙일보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보도는 해야 되니까 걔네들이 주장을 했다 이거 아니야. 그게 옳든 그르든 걔네들이 주장했다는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주장했다는 얘기는. 응? 그게 그 주장했다는 얘기 자체도 안 해버리는 거야. 와, 그거는 정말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중앙일보는 뭐 미주중앙일보 따로 있고, 어? 뭐 그런 거야? 난 지금 이해가 안 되더라고. 그것도 한국중앙일보하고 미주중앙일보는 또 뭐가 다른 거야? 결국은 그것도 돈 나오는 구멍이야. 어? 그 보도를 하는 것이 더 돈이 많이 들어올 것 같으면 하고, 응? 그게 보도를 안 하면 돈이 많이 들어올 거 안 하는 거지. 미국 중앙일보 같은 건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 우파인 거야. 응? 미국은 교포들이 웬만하면 우파예요. 웬만하면. 응? 교포들도 보면 후진국으로 갈수록 약간 좌파가 돼. 신기해 이것도. 그리고 미국으로 가면 좀 우파가 되지. 응?
아무튼 그런 부분들도 사실은 좀 공중파라든지 뭐 이런 데서 얘기는 해줘야 되지, 얘기는. 근데 그 얘기를 아예 안 하잖아. 아무튼 뭐 그거는 나도 뭐 더 얘기하고 싶진 않고, 예. 짜증이 나요, 그냥. 아유, 그냥 진짜 좀 제대로 해가지고 좀 부정선거도 좀 시원하게 하고. 전 다 솔직히 얘기하면 결국 권력을 가진 자가 잘못한 거지 국민이 뭔 힘이 있어요. 보니까 뭐 댓글 읽어보니까 뭐 김문수는 왜 가만히 있냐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아니 그럼 어떡할 건데, 김문수가 뭐 안 가만히 있으면 뭐 어떻게, 뭐 본인이 힘이 있어? 민간인이잖아요 지금. 민간인 뭐가 있어요? 뭘 동원할 수 있는 군사력이 있어, 뭐 국군 통수권이 있어, 뭐가 행정명령권이 있어요. 응? 아, 댓글 쓰시는 분들이 보면은 상당히 <laughs> 순수하신 것 같아. 왜? 아니, 민간인 김문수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응? 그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도 못 하는데. 솔직히 목숨을 걸었어야 돼요. 만약에 하려고 그랬으면. 목숨을 거는 식으로 정말 완전히 다 까발리든지 아니면 진짜 다 시기를 보든지 그랬어야 되는데, 결국은 실패한 시도입니다. 그건 실패한 시도고, 실패한 자는 말이 없는 거예요. 실패했잖아. 말이 없는 거지 뭐. 어? 아, 실패했는데 말이 많으면 뭐해. 아, 우리가 시도를 안 해본 것도 아니잖아. 응? 뭐 시도를 해봤는데 안 된 거 어떡하겠어. 저는 뭐 아예 시도도 안 해봤던 것보단 난데, 문제는 모르겠어요. 시도를 안 해봤다는 건 안다. 우파 입장에서, 우파는 또 원래 좌파들하고 다르게 결과를 중요시여기니까 그것도 말이 또 안 맞다. 아무튼 자기가 봤을 때는 부정선거 얘기는 당분간 저는 그냥 생각만 하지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 그냥 야속해요. 미국도 그렇고 다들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 야속하고, 어쨌든 그거는 1차적이고 2차, 3차적 결론 모든 책임은 권력자들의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아무튼 중국, 저는 그래서 이 지금 언론들이, 지금 뭐 한국 언론들이나, 뭐 미국 언론들이나 결국은 자기들의 어떤 국제적인 영향력, 이런 것들을 위해서 결국은 자기 국가의 어떤 권력에 있어서 올바른 얘기를 해도 그걸 보도하지 않고, 우리 자꾸 이제 상대 쪽, 그 독재 쪽, 또는 공산주의자 쪽의 어떤 그 의견을 자꾸 들어주면서, 왜냐면 독재라든지 공산주의자 쪽에, 독재든 공산주의자든 이런 전체주의 쪽에는 자금을 융통하기가 쉽잖아요. 뭐 푸틴도 마찬가지고, 응? 아니 뭐 언론에다 그냥 뭐 이권 좀 주고 뭐 탄젠트니 뭐니 이런 애들이 그냥 뭐 중앙일보에 뭐 몇천억씩 막 넣고 그랬다면서, 어? 아니 뭐 그런 걸 민주국가면 할 수 있어요? 못하는데 독재는 독재국가는 그런 걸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그 언론 재벌들이 이런 사람들 왜? 아, 빚내는 게 많아서 그렇지, 중앙일보도. 내가 죽게 생겼는데 뭘 못하겠어요.
응? 내가 지금 선대로부터 몇십 년째 일궈왔던 그 사업이 죽게 생겼는데 뭘 못하겠냐고. 홍정도 같은 바보 같은 아들 만들어가지고 만나가지고 그 사업이 박살나게 생겼는데 뭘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이해가 간다기보다 나 그냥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렇게 했겠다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아, 그랬을 수도 있겠구나. 이게 이 언론사도 말이에요. 결국은 제가 더 깊게 얘기하면 왜 이렇게 친중이 됐느냐, 이 사람들이 선대에서 내려왔던 그런 어떤 보수적인 경영을 하지 않고, 어? 자꾸 이런저런 뭐 신사업 하다가 안 된 거야. 잘 안 되는 거야. 응? 뭐 이렇게 그대로 있다가는 다 망하고. 왜? 사람들이 신문 안 보니까. 옛날처럼 조선 조중동이라 그래가지고 막 무조건 믿고 이런 게 아니니까 자기들도 이제 뭘 좀 해보려고 뭔 드라마 만들고 예능 만들고 했는데 인건비만 많이 나오고 왜 적자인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빚을 엄청나게 져놓은 거지. 어? 돈을 많이 빌릴 수 있었던 거야. 왜? 나름대로 언론 스피커 역할을 하니까 이제 무서워하는 거지, 사람들이. 응? 근데 그것도 이제 한도에 찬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중국 돈을 건드린 거지. 응? CNN도 마찬가지고 뉴욕타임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뉴욕타임즈 보고 망해가는 신문사가 왜 난리 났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다 아는 거야, 자기들 그 경제 상황을. 응? 그 재정 상황을 다 아는 거예요. 왜? 아, 돈 안 되는 짓만 자꾸 하고 멋있는 것만 하려고 하는데 돈이 되겠어요? 대한민국에서 우파들이 하는 말 중에 제일 맞는 말이 뭐야? 돈 벌려면 자기 손에 피를 묻혀야 되는 거야. 응? 내 손에 피 안 묻히고 좋은 말만 하고 멋있는 말만 해가지고 어떻게든 멋있게 살아보려고 하는 그게 강남좌파잖아요. 응? 강남에서 있는 어떤 멋있는 것도 좀 자기 걸 취하면서, 그러니까 이거 다 취하고 싶은 거야. 멋있는 것도 취하고 싶고 돈도 있고 싶고, 그게 조국이네 뭐 김민석이네 이런 사람들인 거야 다. 응? 돈은 안 벌고 싶은데 럭셔리하게 입고 싶고, 그러니까 남들한테 협박해가지고 돈 울거내고 조국 차치 그런 일 벌어지고, 그러니까 다 결국은 내가 열심히 해서 손에 피를 묻혀야지 뭐가 생기고 이런 것들인데 또 피는 못 묻혀. 왜? 겁이 많으니까. 역대 이상으로 공산주의 선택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겁이 많은 놈들이라고. 비유도 약하고. 그러니까 보면은 우리 저 유튜버도 보면 그렇잖아. 좌파 유튜버들 보면은 많이 없고 또 있다고 해도 걔네들이 보면 아주 유명한 사람들을 위해서 뭉치지만, 우파 유튜버들 보면은 뭐예요? 다양한 의견들이 있잖아요. 뭐 저 같은 사람들도 있고 뭐, 응? 여기저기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 스펙트럼이 길잖아. 어?
그 이유가 뭐겠어요? 우파들은 비위가 좋아, 비위가. 예를 들면 내 거 안 본다고 해도, 아니, 난 괜찮아. 뭐, 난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할게. 그러니까, 우파 유튜버들도 <laughs> 뭐가 있냐면, 아, 쪼가 있어, 쪼가 있다고. 아, 내 생각은 또 내가 이게 맞아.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 좌파들은 누가 뭐, 무슨 얘기하나 이렇게 막 눈치를 보는 거지, 이렇게. 어? 겁이 많아서 그래, 겁이. 겁 많은 놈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어? 돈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예? 어? 왜? 의존하고 싶으니까. 마음의 위안을 받고 싶으니까. 그래서 돈, 여자, 왜? 마음의 위안, 당장의 순간의 위안을 받으려고 걔네들이 자꾸 여자 건드리고 돈 건드리고 하는 거예요. 우파들은 전혀 뭐 왜? 아, 마음이 강한데 누구한테 의지할 필요가 뭐가 있어? 돈 없어도 돼. 없으면 라면 끓여 먹지 뭐. 응? 그런 생각하고 있는 게 우파야. 근데 좌파들은 뭐냐면 자꾸 그 순간에 그 힘듦과 외로움과 고독감을 못 참으니까 결국은 이제 돈, 뭐 여자 이런 것들을 약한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은 다른 남들이 공중파 같은 데서 얘기 못하는 거를 제가 말씀을 얘기 드리는 겁니다. 강남좌파도 그렇게 해서 나온 거야. 예. 원래 아주 성공한 사람들은 다 강한 사람들이고 마음이 굳은 사람들이에요. 응? 그리고 참을성도 많고, 기다릴 줄도 알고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이제 옆에서 같이 보다 보면 좋은 건 멋있는 건 취하고 싶고 자기는 하기 싫고 힘들고 이런 사람들이 강남좌파가 되는 겁니다. 그게 결국은 그게 제일 쉬운 게 또 연예인이고. 연예인 봐요, 솔직히. 아니, 이순신 역할을 하는 거하고 이순신 실 되는 거의 차이가 생각해 보세요. 응? 이순신 역할은 하기 쉽잖아. 옆에 다 스태프도 있고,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있어. 그거 뭐 말로는 누가 못해? 응? 진짜 죽게 생겼는데 신에게 12척이, 그러니까 진짜 이순신은 우파인 거고, 어? 이순신 역할을 한 배우는 좌파인 거예요. 간단하죠? 응? 간단하지? 좌파인 거야, 이게. 진짜 역할을 하는 건 우파인 거예요. 진짜 역할을 하는 거. 그러니까 왜 배우들이 좌파가 많은 줄 알아요? 인생을 쉽게 사는 거야, 쉽게. 뭐든지 쉽게 살고 돈도 쉽게 벌면 좌파가 돼요. 부자라도요, 왜 좌파가 되는 줄 알아요? 그 돈을 쉽게 번 사람들은 좌파가 되더라고요. 응? 우파와 좌파의 차이는 뭐냐면, 세상 어려운 줄 알면 우파인 거야. 세상 어려운 줄 알면. 응? 세상 쉽다고 생각하고 자꾸 뭔가, 쉬운 꽁돈 맞아고 전봉준 뭐 어쩌고 뭐 뭐야 그거 동학혁명운동 <laughs> 수당 주고 이런 소리 하고 있으면 좌파인 거야, 그거는. 왜? 아니, 세상에 돈 10만 원이 아니라 돈 1만 원이라도 내가 꽁으로 들어온다는 것 자체를 생각을 안 하는 게 우파야. 응? 그러니까 그 CNN이나 뉴욕타임즈라든지 JTBC나 조선TV니 뭐니 이런 애들도, 동아일보니 이런 것들도 왜 그렇게 좌경화가 됐냐면 결국은 쉬운 돈에 손을 댔기 때문에, 쉬운 돈을. 응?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공무원이고 제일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냐 아니야. 그러니까 돈 안 먹은 기자랑 돈 안 먹은 검사랍니다.
세상에 제일 무서운 존재가, 대한민국 살면서 제일 무서운 존재가 돈 안 먹은 검사랑 돈 안 먹은 기자 상대할 때가 제일 어려웠대요. 왜? 걔네들은 겁나는 게 없는 거야. 그냥 돈 안 먹었으니까 겁나는 게 없는 거야, 세상에. 어? 근데 그만큼 그런 인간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 검사인데도 내가 조선일보 기자인데 옛날에 그런 사람들 다 어디 저기 강북 어디 가리봉동 같은 데 살고 이랬는데 지금 그 사람들도 다 마음 강남에 살고 싶고 이러니까 다 여기저기서 손대고 뭐 이런 똥이 묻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대한민국이. 응? 아, 이런 얘기 해주는 게 진짜 유튜브인 거지. 뭘 얘기를 해줘야 유튜브인 거예요? 어? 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공중파에서 못하는 얘기 해줘서 속 시원하게 해주는 게 유튜브인 거지. 어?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 얘기, 뭐, 이미 다 넘어왔다. <laughs> 뭐, 이재명이가 뭐, 잡혀가기로 돼 있다. 아휴, 잡혀가지겠어요. 어? 냉정하게 생각합시다. 응? 우파와 좌파의 차이가 뭡니까? 현실주의자가 우파인데, 현실적으로 똑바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권력을 갖고 있는데 그 권력을 뺏어오기가 쉽냐고요. 우리 집에서 있는 것도 뺏어오기가 어려우면 남의 집 있는 걸 어떻게 뺏어와. 응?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만큼 가진 걸 잘 지켜야 된다는 얘기고, 있을 때 잘 지켜야 되는 거야. 조선일보든 JTBC든 뭐 걔네들도 원래는 다 쩡쩡했었는데 괜히 이상한 짓거리 하다가 빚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 대해서 넘어가고, JTN이, TV, 뉴욕타임즈도 마찬가지고. 인생을 트럼프처럼 살았으면 빚이 있겠어요? 응? 있어도 다 갚지 걔네들. 응? 어정쩡하게 살고 바이든처럼 흐리멍텅하게 살고 해리스처럼 맨날 술이나 처먹고 하니까, 어? 이상한 뭐 노인네 만나가지고 몸이나 팔고 앉아가지고 그런 거지. 응? 뭐 그런 소문이 왜 나겠어요? 다 없는 얘기가 나오겠어요? 응? 결국은 내가 노력 안 하고 남 하고 싶은 거 하려고 하면은 뭐가 생겨요? 그때부터 다 이상한 얘기가 생기는 거야. 어? 아, 돈이 없는데 뭐 어떻게 해? 내가 갖고 있는 게 만약에 뭐 그거밖에 없으면, 어? 뭐라도 줘야지. 그런 거지 뭐. 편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에 떳떳하게 사는 사람들은 쓸데없는 짓을 안 하는 사람이야. 쓸데없는 짓을 안 하면 떳떳하게 살 수밖에 없어. 어, 왜? 내가 남한테 빚질 일이 뭐가 있고 아쉬운 소리 할 일이 뭐가 있어. 떳떳하게 사는데. 그러니까 저기 트럼프가 떳떳한 얘기하고 속 시원한 얘기해도 아무도 안 잡아가는 거예요. 어? 아무도 안 잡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친중 세력들이 득세를 하고 했던 이유가 결국 언론으로 가면은 거기에는 언론 재벌의 어떤 무능이 있었고 거기서부터 그게 저는 시작됐다고 봐요. 거기서 이제 홍석현이라는 사람도 되게 좀 주요한 역할을 했고, 근데 그러면서 중앙일보가 그러니까 조선일보, 동아일보 따라간 거죠. 왜? 아니 중앙도 저렇게 하는데 잘못하면은 조선일보의 위세도 흔들릴 수 있고, 응?
동화도 솔직히 좀 불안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면서 이제 시작된 거고, 미국 언론도 그렇게 하면서 흔들렸다. 제가 이번에 그 트럼프가 이제 기자회견하면서 막 큰 소리 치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보면서, 에휴, 트럼프가 참 고생한다. 미국도 저렇게 썩었구나. 미국도 친중 세력한테 언론이 저렇게 좌경화 됐구나는 것을, 그걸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정선거 얘기 보도 안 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올렸습니다.